다 됐다. 먹어봐. 맛이 어때?
완전 별로야.
어. 아, 김재희 진짜.
농담이고 먹을만해. 다음부턴 케첩 대신 치즈만 좀 넣으면 되겠어.
어.
아빠는 항상 치즈 넣어서 해줬거든.
재희야, 그 학교 행사 이번 학기 거 정리해서 엄마 줘. 엄마가 그날 일정 다 빼놓을게. 알았지?
엄마, 학교 일정은 내가 정리해서 주는 게 아니라 알림이 어플 깔면 자동으로 뜨는 거잖아.
아, 맞다. 맞다. 그렇지. 그. 아빠가 이제 옆에 없으니까 엄마가 매일 알림이 꼭 체크할게.
앞으로 아침밥도 엄마가 매일 해주는 거지?
음, 그럼 먹고 싶은 거 전날 밤에 문자 보내놔. 다 해볼게. 고마워.
유리 언니도 나 같은 일 겪었대.
유리? 한유리?
응, 유리 언니도 아빠가 엄마 말고 다른 여자 만났대. 그래서 아직도 마음이 힘들대.
응, 그렇다더라.
법적으로 아버지의 외도에 대해서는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없다며? 그게 억울했대.
너한테 그런 말을 했단 말이야?
나 앞으로 가끔 유리 언니 만나서 놀아도 되지?
그럼. 왔어. 응. 아, 저거 먼지가 많길래 닦으려고 잠깐 빼놨던 거야. <laughs> 얼른 학교 갈 준비하자. 엄마가 데려다 줄게. 옷 갈아입어.
재야.
우리 엄마야. 저번에 말했지, 변호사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친구 민서예요. 제이가 엄마 얘기 많이 했어요. 티비에 나오는 유명한 사람이라고요.
그랬구나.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자, 안녕, 내일 봐.
다음에 보자. 어? 재야. 멈춰.
씨, 뭐 하는 거야?
이제 자주 올게. 엄마 들를 수 있을 때.
다른 엄마들은 애들 다음 학원 가기 전에 와서 입에 간식 넣어주고 그러거든. 이제 다 컸지만 나도 해보고 싶었어. 자주 올 필요는 없고 가끔. 이제 곧 중학생이니까 엄마가 올 일은 더 없긴 할 거야.
다 알고 있다며.
역시 어른들 비밀 지켜준다더라.
많이 힘들었지.
미안. 이제 사라 이모 안 만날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앞으로는 뭐든지 엄마한테 다 얘기해. 알았지?
근데 사라 이모가 아기 낳으면 법적으로 진짜 내 동생이야?
거기 계란 껍데기 들어갔다. 엄마 이제 완전 베테랑 같지 않아, 이거?
베테랑. 엄마. 응? 미안해.
아이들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자기 잘못으로 돌리고 어른들은 자기 잘못을 남한테 돌린다. 어른의 사과에는 늘 조건이 붙고 진심이 없다.
아니야.
엄마가 미안해.
내가 왜 이럴까 너에게 되물어 초라한 날 들키고 싶진 않아. Cause you are beautiful, a beautiful stranger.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고. Cause you are beautiful, a beautiful stranger.
반쪽짜리 사과라도 절박한 누군가에게는 생명줄이 된다는 걸 나는 알게 되었다.
엄마 회사 안 늦었어?
우리 딸 오늘 개교 기념일이라 학교 안 간다고 해서 엄마가 밥 차려주려고 반찬했지. 얼른 먹어봐. 엄마 회사 가야 돼.
응. 와, 이제 진짜 아빠가 해주던 거랑 거의 똑같은데?
정말?
응, 진짜 맛있어. 앞으로도 이렇게 해줘.
와, 진짜 기쁜데? 뭐 사법시험 통과한 거보다 더 기쁘다고 하면 좀 오버한가?
<laughs> 오바야.
어, 미안. <laughs>
그리고 이제 좀 다른 거 해볼 생각은 없어?
어. 다른 거?
<laughs>
응?
엄마,
응?
나 이번 주 아빠 집 안 가면 안 돼?
어, 어, 그건 엄마가 아빠랑 약속한 거라 꼭 지켜야 하는 건데.
내가 아빠랑 한 약속이 아니고 엄마랑 아빠랑 한 약속인데 왜 내가 지켜야 되냐고. 법에 어린이의 결정권은 아예 없어? 이제 곧 중학생인데?
듣고 보니 정말 맞는 말이네.
내가 법원에서 한 얘기 때문에 아빠 만나기 불편해. 아빠 만나봤자 무슨 말 할지 뻔한데 듣고 싶지도 않고.
그래, 음, 그럼 이번에는 엄마가 아빠한테 한번 잘 얘기해 볼게. 응. 아니다. 이번에는 아빠 만나지 말고 그냥 쉬어.
엄마 혼자서도 이렇게 다 할 수 있잖아. 나도 이제 아빠 필요 없어. 아빠는 곧 아기도 키워야 하고.
Fall down to Arrive. Ooh, feels like this night's endless. 여긴 어딜까?
아빠 잘 만나고 왔어?
응.
떠오르지 않아.
그래, 잘했어. 앞으로는 면접 교섭 정해놓지 말고 제이 만나고 싶을 때 만나. 알았지?
If you close your
가방 벗어놓고 와.
두려워 마요.
어, 엄마 고기, 고기!
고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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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Keeping talks with the moon.
<laughs> 이거 완전 숯인데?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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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무슨 소리야. 이거, 이거 먹을 수 있어. 내가 안 하던, 아니 못했던 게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 T E E R이야. 이렇게? 엄마가 이거 사왔다, 근데? 짠! 커플이야. 우리 이거 입고 여행 가자.
갑자기?
엄마 휴가 냈어. 같이 갈 거지? 이쁘지? 지? 아, 챙겼어. 끝! 끝!
근데 이거는?
뒷자리. 엄마 들게.
엄마 이게 다 들어가?
어, 아, 큰 건 엄마가 들게?
엄마랑 단둘이 여행 가는 거 처음이야. 심지어 학교도 빼먹고.
아닐걸?
진짜 처음이라니까?
앞으로는 자주 여행 다니자. 엄마가 더 이상 바쁘다는 핑계 대지 않을게.
핑계가 아니라 진짜 바빴잖아.
제이야. 제이 괜찮아?
소화제 있어?
왜, 뭐 어디 속이 불편해?
응. 아까 빵을 급하게 먹어서 그런가.
아, 어떡하지? 엄마가 약을 못 챙겨왔는데?
괜찮아. 그냥 참을게. 엄마는 내가 자주 체하는 거 몰랐잖아.
음, 미안해, 제이야. 어, 엄마가, 엄마가 약국 어딨나 빨리 찾아볼게, 근처에.
아니야. 금방 괜찮아질 거야.
예, 예, 보자. 어. 우와, 어, 어. 어, 어, 어.
다 했어?
어, 어, 엄마 알겠어. 알겠어, 엄마. 설명서 봤어? 아씨.
엄마, 잠깐만.
어?
이거 여기 아니고 이거 검정색에다가 끼는 것 같은데? 여기 검정색으로 돼 있잖아, 이거. 이거 봐, 여기 끼는 곳 있잖아.
어, 그래.
맞지? <laughs>
아, 근데 이거, 어머, 이거 왜 이러니? 어머. 왜 이래?
아니, 아우, 이거 왜, 아니, 진짜.
미안해. <laughs> 엄마도 이거 처음이라서 그래.
아직 안 됐어?
어? 다 됐어, 다 됐어. 자, 엄마가 끓인 라면 맛이 어떨지. 으, 맛있겠다. <laughs> 자, 국물도 넣고, 아, 뜨거워. 맛있겠다. 먹어. 이거 뜨거워. 뜨거워. 왜 안 먹어?
파 넣었네. 나 파 싫어하는데.
파.
아빠, 아직 멀었어?
아, 좀만 기다려. 금방 해줄게.
사장님, 빨리요. 항상 먹던 대로야.
파송송 계란탁.
파는 빼주세요.
엄마가 이거 새로 하나 다시 끓일까? 파 안 넣고?
아니, 괜찮아. 그냥 먹을래. 다음에는 파 말고 계란 넣어줘.
계란. 계란 넣. 엄마가 다음에는 꼭 계란 넣을게.
이것 좀 드셔보세요. 어머, 이혼의 모든 것에 나오는 차은경 변호사님 아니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맞아요. 저희 엄마 차은경 변호사예요.
어머, 변호사님! 어, 아빠는 바빠서 같이 못 왔구나. <laughs>
아, 예.
여보, 뭐해?
왜?
아, 예, 안녕하세요. 여보, 잠, 자, 잠시만.
어. <laughs>
<laughs> 여보, 진짜 몰랐어? 차은경 남편이 비서랑 바람 폈잖아. 진짜? 어, 그래서 이혼한 거잖아.
재이야, 이거 이제 치울까? 배부르지? 다 먹었지? 응. 이거 치우고 엄마랑 산책 가자. 응? 그거 엄마 줘.
엄마, 나 이거 완전 잘하지 않았어?
엄마도 잘 굽지 않았어? <laughs> 재이 덕분에 엄마가 별걸 다 해본다. 응? 이렇게들 하던데.
엄마, 그거 어떻게 알았어?
엄마도 알아. <laughs> 됐다. 재이야, 먹어봐. 괜찮아?
너무 맛있어.
<laughs> 재이 자고 있어?
내 마음속 작은 거울 하나 아무도 들여다보질 않아. 보잘것없고 가여워 보이는 지치고 작아진 나의 모습.
다음에는 치즈를 넣어줘. 파 말고.
나 파 싫어하는데. 괜찮아. 그냥 먹을래.
괜찮아. 그냥 참을게.
잘했어. 미안. 미안해.
Cause you are beautiful, a beautiful stranger. 어울리지 않는.
음. 재이야.
자, 강석구 받아라. 아들. <laughs> 자, 받아.
어. 불파.
오. 오, 풀 파워 좋아. 자,
아니고 지금.
재이야. 재이야. 엄마 이거 좀 도와줘. 이거, 이거 좀 도와줄래? 저쪽 반대쪽, 반대쪽. 응. 어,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
패밀리 자전거로 하나 주세요. 근데 저기 삼 번 타시면 됩니다.
가자.
엄마랑 아빠랑 셋이서 탈 거지?
아니요, 둘이 탈 건데요.
아, 죄송합니다. 전 세 분이신 줄 알고.
예.
이거 타시면 됩니다.
재밌어? 응. <laughs> 엄마 빠르지?
엄마, 아빠!
어, 어, 제이야. 어, 제이야, 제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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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야, 괜찮아. 제이야. 봐봐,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어? 제이야, 잠깐만. 자, 살짝 천천히 일어나. 아, 어, 아, 조심해, 조심해.
어, 아버님 안 계세요? 어머니 혼자 위험하게.
아빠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예.
아빠한테 연락할 거야.
제이야.
왜? 내가 아빠한테 연락하면 안 돼?
아, 연락해도 되지. 당연히 되지. 근데
엄마 아빠 둘 다 내가 애이길 바랬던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애처럼 구는 건데 이게 왜 안 돼?
아니, 아니 아빠가 지금 멀리 있잖아. 근데 갑자기 다쳤다고 연락하면은 아빠도 놀라니까. 응? 제, 우리 제 조금만 진정하고.
멀리 있어도 오겠지. 내가 다쳤는데 와야지. 지금 당장 달려와줘야지.
엄마가 지금 옆에 있잖아. 엄마가 좀 부족하기는 해도 엄마 지금 노력하고 있잖아, 제이야. 응? 응?
그냥 아빠가 너무 보고 싶어. 참아도 참아도 너무 보고 싶어. 아빠가 진짜 너무너무 미운데. 근데 너무 보고 싶어. 엄마, 이제 우리 진짜 아빠 없는 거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엄마가, 엄마가 잘못했어. 미안해, 우리 애기 미안해, 엄마가.
나도 조금 두려워. 감춰둔 그 모든 게 두려워. 오래된 일기.